뭐지? 가우스는 두 글자로 내림 이렇게 되죠. 됐어. 요 영 마이너스지.
네.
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영 하면 요 안에 있는 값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 요걸 없애주면 안 됩니다.
예.
그럼 얘는 요렇게 돼서 요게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됐어?
예.
가우스는 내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삼을 포함해서 이 사이는 다 이렇게 나오겠지. 이런 식으로.
네.
네?
네.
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영은 어디 있냐면 여기 있거든. 여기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요. 알겠지?
네.
네?
예.
그럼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 삼이 나온다는 거야. 얘는. 돼요?
네.
얘는 그냥 숫자로 나오면 안 넣어줘도 된, 없애줘도 된다 그랬지.
네.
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분의 삼 이렇게 나와요.
네.
요것도 어떻게 돼? 영 플러스 이렇게 되지.
예.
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이 어디 있니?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더 크지?
네.
여기 있다는 거야, 여기. 안 돼?
돼요.
그럼 요 사이에 있는 거는 다 내림에서 다 마이너스 일로 간다는 소리지.
네.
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분모는 플러스 영 플러스지?
예.
그래도 얘가 영이겠지, 그지? 얘는 이분의 삼, 얘는 영. 됐어요?
네.
자, 여기 보자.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의 제곱이 어떻게 돼?
그, 일.
일보다 클까 작을까? 여기 마이너스 영 점 구구 요렇게 해봐. 알겠지?
예.
요걸 제곱시키면 일보다 작아진다고. 알겠지?
네.
그래서 얘는 일보다 조금 작은 수가 나와요. 알겠니?
네.
잘 이해가 안 돼?
돼요.
그럼 요 안에 있는 수는 어떻게 될까?
영.
마이너스 영이라는 소리야. 마이너스 영.
아, 예.
왜냐면 얘가 지금 일 마이너스 영에서 요거 요거 없어지지.
네.
그러면 마이너스 영의 가우스는 얼마야? 마이너스 영이 지금 여기 있지, 여기.
마이너스. 예, 마이너스 일.
여기 있는 놈 다 내리기 때문에, 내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로 간다고. 그래서 분모는 마이너스 일로 가고, 그지?
네.
자, 요거는 가우스부터 먼저 해줘야 돼.
네.
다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영 얘가 얼마야? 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더 크지?
네.
내리기면 마이너스 일이 되지, 그지?
네.
그럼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얼마야?
일.
요거는 일이 알겠니? 일 빼기 일은 영이지.
예. 예.
마이너스 일분의 영은 얼마야?
영.
그래서 얘는 영이 나온다, 알겠지?
예.
자, 요거 보자. 일 마이너스 영이지, 얘가.
예.
그럼 얘는 얼마야?
개,
일하고 마이너스 이로 하면 마이너스 일이지. 요 마이너스 영 요렇게 나오지.
네.
얘가 얼마야?
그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.
마이너스 일보다 조금 작지. 요리로 내린다, 알겠지?
예.
이해되지 이거?
네.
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와요.
네.
일 마이너스 영 요렇게 되지. 얘는 얼마야? 이 마이너스 영 이렇게 되지.
예.
얘가 일, 이. 돼? 여기서 요 사이는 다 일이라 그랬지.
네.
이 마이너스 영이 지금 여기 있단 말이야.
이 번.
얘를 내리면 일이지.
네.
얘는 일이야. 됐어, 안 됐어?
됐어요.
그럼 얘는 얼마야?
마이너스 이.
어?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지.
예.
자, 얘는 무한대로 가면, 어, 선생님 요것만 보면 되잖아요. 이가 나올 것 같지. 무한대로 가면 분모의 최고차항만 보면 되는 것 같은데 이건 가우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면 안 돼.
네.
어떻게 해줘야 하냐면 x 더하기 일 맞지?
네.
이에다가 x 더하기 일 요렇게 해주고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지 원래 요식이랑 같아지지.
예.
그러면 이 마이너스 x 더하기 일분의 일 이렇게 돼야 돼. X가 지금 얼마로 간다고? 무한대로 가죠.
네.
그럼 얘는 얼마나 가? 무한대분의 무한대 더하기 일분의 일이니까 얘가 영이지.
예.
그래서 없애주면 안 돼. 얘를 다시 쓰면 가우스 이 마이너스 영 요렇게 돼요. 알겠지? 얘 얼마야?
일.
일 이렇게 나온다고. 이해돼?
예.
그럼 어느 놈이 제일 큰 거지?
예, 일 번이요.
제일 큰 거는 일 번이겠죠?
네.
이거 푸는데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 돼요.
네.